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보컬 트레이너 감동입니다.
보컬 트레이너 우승입니다.
우승이는 뭐 제 제자 겸 이제 보컬 트레이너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한 1년 반 정도 배웠나? 근데 이제 뭐 노래를 워낙 열심히 연습하고 그래서 거의 제 보컬 트레이너 시작하고 거의 첫 제자예요. 거의 두 번째로 왔으니까. 근데 이제 또 MC the Max를 좋아하고 우승이도 MC the Max를 좀 좋아해서 노래를 한번 좀 시켜보려고 <laughs> 몇 개 불러볼 건데, 저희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. 콘덴서 마이크로 이렇게 막 영상 찍은 다음에 후보정을 좀 해갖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또 라이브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려야 뭔가 더 생동감이 있고 저희도 또 나태해지지 않고 연습을 열심히 하게 되고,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. 뭐 콘덴서 마이크로 녹음을 해놓은 다음에 후보정으로 이렇게 볼륨을 키우고 막 이러면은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저희 보컬 트레이너니까 보시고선 저희 소리를 좀 이렇게 따라하고 싶으실 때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. 예를 들어 뭐 보컬 트레이너가 아를 불러놨는데 막 이거를 볼륨을 키워놔갖고 막 아를 만들어 놓으면은 여러분들은 잘못하면 그 소리를 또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라이브로 이렇게 저희 보여드리려 합니다. 그래서 좀 음정이 나가고 뭐 좀 컨디션 안 좋아서 좀 이럴 때는 그래도 좀 이쁘게 봐주시고 한번 좀 불러볼게요. 저는 좀 꼽사리로 좀 몇 개 조금 불러볼 거고 <laughs> 거의 우승이 어려운 데는 다 우승 시킬 거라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. 한번 불러볼까? 일단 첫 번째로 가볍게 좀 쉬운 노래 크레바스 한번.
떨어져 타들어간 노을이 서서히 끝나면 다시 겨울이 올 거야. 기쁨은 쉽게도 불안한 의심을 따르고 한때 반짝이던 나의 모든 꿈도 메말라 구겨져 부서진다. 목 놓아 부르는 노래들이 아직도 귓가에 그대로인데 기꺼이 맞춰줄 누구 없구나. 다시는 어디도 들리지 않을 노래만이.
2절까지 해. 2절까지? 아. 잘한다.
눈을 삼키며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점점 길어져만 가는 그림자가 어느새 내 앞을 막아선다. 목 놓아 부르는 노래들이 아직도 귓가에 그대로인데 기꺼이 맞춰줄 누구 없구나. 다시는 어디도 들리지 않을 노래일까.
와우. 와우. 박수 쳐라. <laughs> MC the Max의 크레바스 불러봤어요. 쉬운 노래 그나마. 잘하는데? 그러니까 저희 약간 감동 스튜디오는 그 뭐지? 선생님들 솔직히 이렇게 막 웃으면서 영상 맨날 나오잖아요. 근데 제가 좀 <laughs> 기획사 출신이다 보니까 또 노래에 대한 프라이드가 좀 있어서 이게 선생님들 활동하시는 분들 솔직히 좀 이게 약간 평가를 좀 많이 해요. 이렇게 월말 평가 막 이런 것처럼 다 노래 막 실력을 보고 이렇게 막 저한테 검사 받고 꾸준히 하기 때문에 실력이 계속 늘고 있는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 이제.
또 뭐 하나 해볼래? 준수도 하나 해볼래?
네?
하나 찍을, 너도 하나 해볼래 같이? 준수, 이 친구 그러니까 우승이는 이제 테너고 이제 준수는 하이바리톤인데 넌 뭐 한번 불러볼래? 너도 한번 불러봐. 뭐 할래? <laughs> 솔직히 노래 예정 없었는데 뭐 안 풀었을 거란 말이야 지금. 뭐 해봐 한번.
그러면 그거?
하고 싶은 거 해봐.
취하고싶다 할까요?
취하고싶다. 이제 준수는 하이바리톤인데 저번에 앨범 낸 거 커버하신 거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3호 도샵까지 이제 진성의 힘으로 쫙 이제 훈련을 많이 해가지고 솔직히 제 옆방에서 수업을 하기 때문에 갈굼을 둘이 엄청 많이 당해요. 솔직히 말하면 이거 웃으면서 영상 찍지만 그러니까 막 되게 무서울 텐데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따라와 주니까 준수랑 우승이가 이제 거의 제 초창기 때 학생들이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1년 반 넘었고 한 2년 이제 딱 2년 됐으니까 거의 이때 동안 갈굼 당하면서도 막 이걸 버텨내는 게 대단한 거예요, 솔직히. 왜냐면 기획사에서 제가 트레이닝 받을 때는 막 하루 맨날 혼나요. 맨날 이게 반복이에요. 근데 이거를 이제 일반인들이 아직 어린 나이, 준수도 23살밖에 안 됐고 이런 어린 친구들이 이런 똑같은 저 갈굼 꼰대죠, 꼰대. 이제 음악적 꼰대. 이 갈굼을 똑같이 당하는데도 버텨내니까 확실히 2년 만에 실력이 진짜 향상이 많이 된단 말이에요. 대단한 것 같아요. 한번 노래 준수 한번 불러보고 공개 월말 평가. <laughs> 바리톤이다 보니까 바리톤에 맞는 노래를 또 선정해서 이렇게 별로 멋있게 나오겠죠, 소리가.
처음처럼 좋았던 그날 참 이슬 같던 너 대장부처럼은 못해도 우린 항상 좋은데 안주는 필요 없어. 네 입술이 안주니까 술잔에 담긴 너의 눈빛을 보며 한 잔 두 잔 부딪히는 이 술잔에 취한다는 네 말에 너에게 빠진 것 같아 취하고싶다. 너와 있는 순간에 같이 나눈 술잔에 이거 마시면 사귀는 거야. 비우고 싶다. 네 앞에 그 술잔은 너의 귀가 생각에 나 오늘 집에 가기 싫다.
아, 잘해. 분명히 귀를 땅땅 때리네. <laughs> 셋, 넷.
한 잔 두 잔 네 눈을 보고 있으면 아무 생각도 안 나. 너에게 빠진 것 같아. 취하고싶다. 너와 있는 순간은 같이 나눈 술잔을 이건 마시면 사귀는 거야. 비우고 싶다. 네 앞에 그 술잔을 너의 귀가 생각을 나 오늘 집에 가기 싫다. 널 보고 있으면 난 아무것도 못하고 그저 멍하니 너에게 나 취한 것 같아.
와우. 취하고싶다.
네 눈빛에 네 입술에 너에게 고백할 거야. 쉬었다 가자.
와,
손만 잡고 잘 거야.
손만 잡. 아, 아닌가?
이런 건 처음이야. 오늘 밤 네가 너무 좋다.
와, 잘한다. 야, 이게 여러분 진짜 현장에서 들으셔야 더 좋을 텐데 아쉽네요 좀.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 같아요. 지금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이제 테너고 하이 바리톤이니까 로우 바리톤 제자도 한 명 키워가지고 제가 제자들 위주로 이렇게 감동 스튜디오를 좀 꾸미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너들을 로우 바리톤도 한 명 뽑아가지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직 로우 바리톤 중에서 실력자들이 많이 이렇게 버티는 친구들이 솔직히 많이 없어요. 이게 좀 저한테 배우시면 좀 인내심도 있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몸이 힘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라이브로 많이 들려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조금 이런 것 같아요. 실제 보컬 트레이닝이라는 게 뭐냐면은 학생들이 와가지고 노래를 배울 때 선생님 소리를 들어야 돼요. 실제로 라이브 소리를. 소리가 얼마큼 공명감이 있고 특히 공명감. 이 공명감은 우리가 뭐 기계로 만들어내지 못하기 때문에 실제로 호흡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절대 나오질 않거든요.
아, 이 성대 이 접촉 공명 이거 말고 아, 이런 공명감이 실제로 현장감에서 학생들이 왔을 때 듣고 판단을 해야 돼요. 안 그러면은 학생들이 뭐 영상 같은 거를 이렇게 믹싱을 해놓은 소리들, 뭐 트레이너들이 노래 불러가지고 믹싱해놓은 소리들 이런 걸 듣고 연습을 해버리면은 이거를 아 구별을 못해요. 아를 해도 잘한다고 느끼기 때문에. 근데 막상 현장에 와가지고 노래를 들으면은 이게 내가 원하는 소리가 아니었네. 그러니까 태반이란 말이에요. 그 때문에 실제로 트레이너들이 연습을 안 해가지고 공명감이 없고 호흡법을 할 줄 몰라 공명감이 없고 파워풀하지 않으면은 학생들이 와가지고 막상 실망해가지고 노래를 안 배워요. 왜냐면은 내가 원하는, 나는 박효신, 이수, 김범수, 나얼처럼 노래를 하고 싶어서 돈을 주고 노래를 배우러 왔지, 그냥 보컬 트레이너들 니네가 말하는 니네 머릿속에서 나오는 내 피셔를 배우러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. 가수들이 내고 싶어서 낸 여기 가수들이 내는 소리를 배우고 싶어서 온 거지. 돈을 주고, 비싼 돈을 주고. 근데 막상 왔더니 이건 뭐 아마추어들이 니들 생각을 했던 거를 가르치고 있으니까 학생들이 그러면은 실망한단 말이에요. 그래갖고 저희는 솔직히 트레이닝을 되게 혹독하게 해요. 선생님들이 막상 이렇게 웃고 막 영상 나오지만 되게 욕도 많이 먹고 저도 막 영상 이렇게 막 찍으려고 연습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이런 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잠깐 이렇게 들어줄래 카메라 좀? 광훈이가? 우승이들 와봐. 그래서 뭐 우승이랑 준수 지금 트레이너로 활동하고 있는데 이제 또 좀 있으면 시험 기간 끝나고 방학 시즌 되면 이제 여러분들 시간이 좀 되시는 분들은 트레이닝 또 받고자 하시는 분들 꽤 계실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딱 이 영상 보시고 연락 오시는 분들 5분 정도만 모집해가지고 우승이 5명, 준수 5명 해가지고 정말 저렴한 가격에 조금 트레이닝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. 문의 일단 찔러 봐주시면은 놀라실 정도로 할인 가격으로 5명만 딱 해드릴 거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이번 기회에 진짜로. 원래는 저한테 이렇게 조금 수수료를 주고선 이렇게 하거든요, 트레이닝을. 근데 제 수수료를 아예 안 받고 이 친구들한테 다 그냥 줄 건데 그 수수료를 제외한 가격으로 트레이닝 해드릴 거기 때문에 평소에 배우시는 것보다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아마. 그리고 뭐 문의 많이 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도 원래 노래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워낙 잘해서 지금 꿀려요. <laughs> 저보다 잘해요. 청출어람이에요 이제. 제가 10년 만에 한 거를 배웠더니 확실히 1, 2년 만에 이렇게 많이 올라오니까 이제 좀 뿌듯합니다. 어쨌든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우승이랑 준수 많이 영상 같이 노래해가지고 올릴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